상추를 먹으면 졸린 이유 세 가지. 건강한 소식을 알려드리는 헬프건강티비입니다. 첫 번째, 락투카리움, 락투신 등 성분의 진정최면 효과. 상추 줄기에서 나오는 흰즙에는 락투카리움이라는 알칼로이드 계열의 성분이 들어있습니다. 이 성분은 락투신, 락투서린, 락투신산 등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중추신경계의 작용에 진정, 진통, 최면 효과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. 실제로 락투카리움이 많이 함유된 품종의 흑하랑 상추는 천연 불면증 치료제로도 사용되고 있습니다. 두 번째, 트립토판이 멜라토닌 생성 촉진. 상추에는 트립토판이라는 아미노산이 들어있습니다. 트립토판은 체내에서 세로토닌과 멜라토닌으로 전환되어 수면을 유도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이로 인해 상추를 먹으면 졸음이 더 쉽게 올 수 있습니다. 세 번째, 식후 혈당 변화와 소화작용. 상추를 식사와 함께 먹을 때 소화 과정에서 혈액이 위장으로 몰리고 혈당이 일시적으로 상승했다가 떨어지면서 졸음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인슐린 분비가 증가하면 트립토판의 뇌 전달이 활발해져 결과적으로 멜라토닌 생성이 촉진되고 졸음이 올 수 있습니다.